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경상남도교육청 기초학력 보장 지원을 위한 초등 학습지원 담당교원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상남도교육청 기초학력 보장 주요 정책 핵심 방향은 첫째, 기초학력 통합 진단과 관리, 둘째, 기초학력 삼 단계 안전망 내실화, 셋째, 교육 결손 해소 맞춤 지원, 넷째, 기초학력 지원 토대 안정화입니다. 기초학력 통합 진단과 관리를 위해 모든 학생 통합 진단, 필요한 학생 심층 진단을 지원합니다. 기초학력 삼 단계 안전망으로 일 단계 수업 중 책임교육, 이 단계 학교 안 통합 지원, 삼 단계 학교 밖 전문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교육 결손 해소 맞춤 지원으로 열 개 군지역에 아이톡톡 국영수 심화 과정과 지역 자원 활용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기초학력 지원 토대 안정화로 기초학력 책임교육지원단과 종합심리검사 핵심 교원을 운영하여 학습지원교육 기반을 강화하고 권역별 기초학력 지원센터가 단위학교의 학습지원교육을 지원합니다. 이 연수는 모두 네 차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차시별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시 기초학력의 개념과 학습지원 담당 교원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지원 담당 교원의 개념은 이천이십이 년 시행한 기초학력보장법 제구 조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학습지원 담당 교원은 효율적인 학습지원 교육의 수행을 위해 학습지원 교육을 담당하는 교원입니다. 따라서 학교의 장은 학교 내에 최소 한 명의 학습지원 담당 교원을 지정하고 효율적인 학습지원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습지원 교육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초학력보장법 제이 조에 따르면 학습지원 교육이란 학습지원 대상 학생에게 개인의 상황과 특성에 맞는 내용과 방법으로 실시하는 맞춤형 교육을 말합니다. 따라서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기초학력 관련 업무 중에서 어떤 업무가 학습지원 교육에 해당하는가를 명확하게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것은 학습지원 담당 교원은 학습지원 대상 학생의 맞춤형 교육에 해당하는 업무를 하는 교원을 일컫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학습지원 담당 교원이 맞춤형 교육을 실시해야 하는 학습지원 대상 학생은 누구일까요? 예전에는 학습부진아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부진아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바로 학습지원 대상 학생이라는 용어로 바뀌었습니다. 학습지원 대상 학생이란 학교의 장이 기초학력을 갖추지 못하였다고 판단하여 선정한 학생을 말하며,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제십오 조에 따라 학습장애를 지닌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된 학생은 제외합니다. 따라서 학습지원 담당 교원은 학습지원 대상 학생의 학습지원 교육을 담당하는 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습지원 담당 교원의 개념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초학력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초학력보장법 제이 조에 따르면 기초학력이란 학교 교육과정을 통하여 갖추어야 하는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충족하는 학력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초학력이 학교의 학생이 학교 교육과정을 통하여 갖추어야 하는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충족하는 학력이라면 최소한의 성취 기준은 무엇일까요? 최소한의 성취 기준. 다소 생소한 개념일 수도 있지만 기초학력보장법 시행령에 그 개념이 나타나 있습니다. 기초학력보장법 시행령 제이 조에 따르면 최소한의 성취 기준은 국어, 수학 등 교과의 내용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필요한 읽기, 쓰기, 셈하기를 포함하는 기초적인 지식과 기능입니다. 교육부에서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맞추어 일, 이 학년 국어와 수학, 삼, 사 학년 국어, 사회, 수학, 과학, 영어 교과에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개발하여 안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도 지난 일월 이일 이천이십오 초등 기초학력 보장 시행 계획과 함께 그 내용을 학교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단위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기초학력 도달 여부를 판단할 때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그 기준으로 삼으시기 당부드리며 꼭 한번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학습지원 담당 교원의 개념과 함께 학습지원 교육, 학습지원 대상 학생, 기초학력, 그리고 최소한의 성취 기준 개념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학습지원 담당 교원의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학습지원 담당 교원은 크게 첫째, 기초학력 통합 진단을 실시하여 학습지원 대상 학생을 선정합니다. 둘째, 학습지원 대상 학생 지원 협의회를 설치, 운영합니다. 셋째, 단위 학교의 학습지원 교육 계획을 수립하고 학습지원 교육을 운영합니다. 이러한 역할을 담당하는 학습지원 담당 교원은 단위 학교 안에 한 명은 필수, 최대 세 명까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올 초에 학교 업무 분장에 명시하도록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지정 이후에는 일 년 이내에 기초학력 향상 관련 열다섯 시간 연수를 필수로 이수하여야 합니다. 먼저 기초학력 통합 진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학력의 진단은 학습적 측면과 정의적 측면을 통합적으로 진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학습적 측면의 진단은 삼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활용 진단검사를 권장하며, 정의적 측면의 진단은 국가기초학력지원센터 누리집에서 제공하는 학습 저해 요인 분석 검사 등을 추천합니다. 물론 담임교사의 관찰, 학부모와의 면담을 보탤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준거로 이전 학년의 과정 중심 평가 결과 등을 활용하여 학생의 학습적 측면의 기초학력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교사의 역할 변화 중 한 가지가 데이터 분석 전문가의 역할이라고 할 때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반영하여 개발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진단검사를 활용하는 것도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한 이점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로 학생들의 학력 수준을 확인하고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진단검사로 정확한 학습 결손 부분을 확인하면 보다 정확한 학습적 측면의 기초학력 진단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올해는 초등학교 삼 학년의 경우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 일 수준에 해당하는 학생의 데이터를 진단 보정 시스템에 연계하여 보정 지도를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므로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를 기초학력 진단검사로 대체하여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학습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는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포함하여 여덟 명 내외로 구성하고 매 학년도 시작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개최해야 합니다. 따라서 삼월 또는 늦어도 사월 초에는 협의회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협의회에서는 학습지원 대상 학생 선정, 학습지원 교육 계획 심의, 학습지원 대상 학생 개별 지원 및 심층 진단과 지원 여부 심의 등이 이루어지고 두드림학교 다중지원팀과 통합하여 운영 가능합니다. 학습지원 대상 학생의 선정에서 중요한 것은 학생 보호자의 동의와는 무관하다는 것입니다. 기초학력 통합 진단 이후에 학습지원 대상 학생 후보군임을 학생 및 학생 보호자에게 사전 안내하고 학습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 심의를 통해 학습지원 대상 학생으로 선정이 되고 나면 이후 이 학생을 위한 학습지원 교육 참여에 대해 학생 보호자로부터 동의를 얻어 진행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기초학력 통합 진단 결과 학습지원 교육을 받아야 할 대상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학생 보호자가 동의를 하지 않아서 학습지원 대상 학생으로 선정하지 않고 맞춤형 학습지원 교육도 실시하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습지원 교육 계획 수립 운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지원 교육 계획에 포함해야 할 학습지원 대상 학생 개별 지원 프로그램은 학습, 정서, 건강, 가정 지원의 내용이 골고루 나타나 있어야 합니다. 학습 지원의 경우 낙인 효과를 방지하기 위해 학교 안 누리교실 교과 보충 프로그램과 병행하거나 레포가 형성된 담임교사의 개별 지도로 효과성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읽기 곤란, 경계선 지능, 심각한 정서불안 장애와 같은 학습 결손 이외의 요인을 가진 학생의 경우 담임교사 혼자서는 지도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학교 안 여러 구성원들의 노력과 학습종합클리닉센터 심층 진단 및 지원을 요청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지원 교육 참여에 동의하지 않는 학생의 지원과 관리 또한 학교 구성원들이 지혜를 모아 철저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일 차 시 기초학력의 개념과 학습지원 담당 교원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